여러분 안녕하세요. 카카오걸.
안전입니다.
오늘은 하늘예고 이 편 할 겁니다. 그럼 시작해볼까요? 고고고. 나나나나나. 오늘은 체육반 하는 날이네. 뛰어가야지. 나나나나나나나나. 나나나나나. 일단 화장실에서 체육복으로 갈아입어야겠다. 나나나나. 어, 화장실이 어딨지? 아, 반대쪽이구나. <laughs> 와, 저기 화장실. 옷 갈아입어야 돼, 화장실. 나나나나. 이거 여기도 갈아입어야지. 아, 왜 이렇게 화장실이 좁아? 아, 이거 부숴야겠어. 어, 옷 갈아입어야지. 일단은 옷을 체육복을 안에다 입고 와서 다행이네. 하고 이건 여기다 옷 넣어놓은 다음에 이거. 아, 맞다. 사물함에 넣어놔야지. 아, 나도 바보구만. 어, 너무나. 사물함에다 넣어놓고 삼 층으로 올라가야지. 나나나나나. 선생님은 누가 될까 궁금하네. 아, 맞다. 내 사물함은 이름이 없구나. 여기 있다. 이거 부수면 되겠지. 아이고. 헛. 나나나나나. 내 사물함을 써야겠다. 카카오걸. 됐다. 일, 이, 삼, 사. 아이고. 삼, 사. 표지판도 넣어놔야겠다. 이제 체육하러 가볼까? 선생님은 누가 되지? 이름이 당근이라 그랬던 것 같은데.
싫어. 이렇게 안 와. 내 시간 빼고 있어.
여긴가? 아니네.
어이, 어이, 빨리 와.
나나나나나나나나나.
지금 시간이
뚜루루루루.
왜? 들어와라.
선생님 안녕하세요.
지금 시간이 몇 시인데?
이거. 선생님 죄송합니다. 제가 체육복으로 갈아입느라 늦었습니다.
선생님, 오늘은 뭐 할 거예요?
말타기 연습해야지.
말타기요? Oh my god.
선생님은 옛날에 말타기 연습을 땄다가 사라졌단다, 그 자격증이.
선생님, 자격증 저한테 있어요.
어? 이게 왜 너한테 있냐?
음, 저번에 선생님이 저한테 줬어요.
그래?
그래가지고 제가 갖고 왔죠. 제 말은 이거네요.
아, 뭐야!
선생님의 말 풀려 있는데요.
내, 내가 풀.
호이, 타야지.
오.
일로와 마라. 선생님, 저도 할래요.
이 뭘,
선생님부터 시범을 보이세요.
이게 가까이 너무 붙여놓으면 이게, 이 울타리를 너무 가까이 붙여놓으면 그냥 올라가, 이 말이. 또 띄워놓는 게 좋아.
헛, 흑,
하고 다시 돌아온다.
헛.
아니, 말이 왜 이렇게 느린 것 같지? 기분 탓인가?
아, 선생님, 저분 넘어가요.
낄 수가 있단다.
헛.
뭐하니? 방금 뭔가 이상한 거 봤는데, 내가.
오, 됐다. 선생님, 저 했어요.
그 다음에 묶거나.
묶어놔요? 이샤. 마라 비켜줄래? 묶어놨어요. 선생님, 점심 언제 먹어요?
점심 지금 먹어야지!
눈누난나 점심 먹으러 가야지. 아이, 비켜, 이런.
난 점심을 미리 챙겨왔지.
눈누난나 눈누난나 점심 먹으러 가야지. 급식실.
음, 맛있다.
맨 밑에 여기 매점이 있으니까 여기, 아니 매점이래. 급식소가 있으니까 급식소에서 뭘 먹을까? 출시 예정이구나. 과자네 오늘 급식은. 물은 다행히 챙겨왔지롱. 이거는 학생증. 헉. 짜잔. 급식실 가야지. 여기가 급식실인가? 여기가 급식실이네. 나는 여기 앉아야지. 배가 안 고프잖아. 그럼 물이라도 먹어야지. 아, 시원해. 냠냠냠냠냠냠냠. 아, 남았네. 그럼 여기다 넣어놔야지. 어, 벌써 수업 시작이야? 왜 이렇게 빨라? 아, 쌤한테 또 혼나겠네. 아, 힘들어. 으, 으, 선생님, 뭐 하세요?
왜? 그냥
근데 뭐지? 아휴, 아휴.
오.
선생님, 이 교시는 뭐, 아니, 뭐래. 마지막 교시는 뭐 하나요?
마지막 교시는 그냥 자유로 논다. 마지막 교시니까.
예.
난 여기 있는 방방이나 가야지.
예, 자유다, 자유. 선생님 집에 가도 돼요?
집은 안 돼.
왜요?
자유인데 집은 안 돼.
할 게 없어. 여기 처박혀서 있어야겠다.
할 게 없으면. 어, 있었다. 오.
심심.
나보고 어쩌라고.
선생님 집에 언제 가요? 선생님 왜 이상한 거 만들어놨어요? 선생님 집이에요?
너무 지... 아니야, 아니, 나와, 나와. 아, 나와, 나와.
아, 선생님 저 집에 갈게요.
잘 가.
안녕히 계세요.
빨리 가.
수업 끝.
빨리 이제 가.
나는 숙소 뒤쪽에 있지롱. 누누나나 누누나나.
숙소가 뒤에 있어. 나 집으로 갈 수 있는데.
자취방은 그럼 왜 구했지 내가?
응?
어우, 나 자취방 구했는데 숙소도 있다니. 선생님 저 자취방에서 잘게요.
잘. 음. 난 집이나 갈란다. 퇴근.
아, 나도 퇴, 퇴근이래. 집에 가야지.
퇴근이 누구지? 퇴근이 뭐야?
아, 이쪽이 아니구나. 자취방. 어, 선생님 여기 사세요?
여기 산지 오래됐어.
선생님 몇 호 사세요? 저 이번에 십이 호로 그랬는데 십이 호. 어제 왔어요.
왜?
어, 선생님 십일 호 사네요. 잘 됐어요. 잘 됐어.
저리 가요.
으, 으짜.
여기 철문으로 막아놔. 잘 됐네.
음, 뭐하지? 어, 벌써 밤이잖아.
뭐야?
자야지.
맞아.
스티브 지지.
맞아.
스티브 지지. 소피아 지지.
어, 집에, 아, 이제 학교에 가야지.
응, 잘 잤다. 학교 가야지.
아.
아, 선생님 안녕하세요. 오늘도 활기찬 하루.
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
누누누누 누누나나.
도도도도도도도. 어, 뭐야?
선생님 오늘이 마지막 수업이죠?
어. 아, 왜 일하러 가기 싫까나.
선생님 오늘 마지막 수업이죠?
도도도도도도도. 도도도도도도도. 마지막 수업이니까 조금 늦어도 되겠어.
선생님 왜 안 오시지? 선생님 누가 여기 바닥 부숴놨어요. 여기 바닥 누가 부숴놨어요.
됐지?
선생님 부숴놨어요.
아, 빨리 해주세요, 선생님. 빨리. 선생님 마법의 힘으로. 야! 음흠, 됐다.
잠시만,
오늘 마지막 수업인데 뭐예요?
마지막 수업에는 자유다.
선생님, 자유라고 하면 전 뭐 해야 되나요? 저 할 게 없는데, 지금.
뭐 만들고 싶은 거 만들어.
저 만들 수가 없는데요.
그럼 내가 마법의 힘을 주마. 더 마법의 힘! 됐지? 갈게, 형. 기다려봐. 내가 마법의 힘을 줄 테니. 알겠느냐? 못 알아듣니? 내가 줄게. 마법의 힘을.
예, 선생님 원래 수업 땡치기 성공. 할 것도 없는데 집에 나가야지. 눈누난나, 눈누난나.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마인크래프트 <laughs> 상황극 이 편 마쳤는데요. 다음은 마지막 편이 나오니 기대해주세요. 와! 그럼 안녕.
유유유.
구독, 좋아요 많이 눌러주세요.
똑똑똑.